안녕하세요. 내일의 의사들 주용원 원장입니다. 내시경을 받으신 경험은 있어도 내시경실을 자세히 살펴보기는 어려웠을 거예요. 사실 궁금해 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내시경실의 위생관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넘어갔을 내시경 세척과 소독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시경 기계는 고가의 전자기기이다 보니까 일회용품처럼 일회성으로 쓸 수 없고 세척, 소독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의 입속에 들어갔던 내시경이 다시 내 몸속으로 들어간다고 하면 조금 찝찝하고, 앞서서 검사했었던 사람들이 어떤 병이 있으면 그 병이 나한테 옮는 게 아닌가 걱정이 되실 텐데요. 그래서 그런지 아침 일찍 첫 검사로 내시경을 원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십니다. 실제로 현재 소독법이 정립되기 전에는 내시경 기구를 통한 질병의 전파도 있었다고 합니다. 현재 대한소화기 내시경학회 가이드라인에 따른 세척과 소독을 하게 되면 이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깨끗하게 살균 소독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도 이런 소독 과정으로 환자분들께서 안심하고 내시경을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내일내과 내시경실에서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들어오시죠. 아까 제가 살짝 말씀드렸는데 환자 입속에 또는 항문에 들어갔던 그 끝부분을 내시경 삽입부라고 하고요. 그 삽입부에 검사가 끝나고 나서 이물질이 묻어 있을 거잖아요. 환자의 침이나 혹은 분비물들이 묻어 있게 되면 저희가 그 가기 전에 바로 옆자리에서 그 예비 세척이라고 바로 닦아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게 효소통인데 여기에 이제 묻혀서 알코올솜이나 이런 거 말고 효소 세정제를 이용해서 겉에를 좀 닦아내고, 그 다음에 그 겸자공이라고 그 속으로도 환자의 분비물이나 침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여기다 이제 흘려 보내서 석션을 해가지고 세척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원래는 이제 이동 트레이 같은데 이제 닫아서 이동하게 돼 있는데, 그거는 이제 이동 동선이 겹치게 되면 다른 환자나 진료진을 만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덮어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세척용이랑 환자 이동 그 통로가 분리돼 있어서 또 바로 옆에 세척실이 있기 때문에 예비 세척을 한 후에 바로 이쪽에 오셔가지고 전세척 과정을 거칩니다. 전세척에는 이제 그 여러 가지 이런 이제 솔이나 이제 기구들이 있어요. 그 구멍에 넣어가지고 세척하는 그런 기구들을 이용해서 마찬가지로 효소 세정제로 더 정밀하게 여기서 세척을 합니다. 세척을 하고 나서 바로 옆에 이제 전자 소독기가 있어요. 그래서 전자 자동 세척기에 넣어가지고 저희가 겸자공이라고, 그거 좀 보여드리면 좋은데, 네, 좀 혐오스러우니까 그냥 말로 설명드릴게요. 그 구멍이 좀 지저분할 수 있거든요. 똥도 묻어있고 하니까. 네, 그래서 겸자공 같은 거 다 빼가지고 솔로 다 닦고, 그 속에 길게 들어가 있는 그런 솔들로 닦고 그렇게 세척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건조를 하고 말려야 되거든요. 그다음에 알코올 같은 거를 다 쏴가지고 건조를 하고 이제 장에 걸어서 말리게 되는 게 내시경 세척 소독 과정이고, 이게 이제 내시경 학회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모든 내시경실에서는 이렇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세척 소독 과정은 저희 내일내과뿐 아니라 내시경실을 운영하는 내과나 검진센터라면 당연히 지켜져야 하는 과정입니다. 자, 오늘은 내시경실이 있는 검진센터라면 당연히 지켜야 할 소화기 내시경 학회의 소독 가이드라인을 위주로 내용 설명을 드렸는데요. 내시경 검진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미리 참고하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또 유익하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